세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반응하게 만듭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예고 없이 마주한 상황, 에스엔에스 속 끝없는 비교, 가슴을 찌르는 비난, 억울한 오해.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며 왜 나는 이렇게 쉽게 흔들릴까라는 질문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 속에는 항상 한 가지 갈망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언제쯤 진짜 평화를 느낄 수 있을까? 칼 융은 말했습니다. 진짜 해방은 외부 상황이 변할 때가 아니라 내가 반응하지 않을 때 비로소 찾아온다고. 무반응이란 무관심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내 감정을 선택하는 가장 성숙한 태도입니다. 우리의 고통은 대부분 무엇이 일어났는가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가 어떻게 반응했는가에서 비롯됩니다. 누군가의 말이 내 마음을 상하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에 얼마나 깊이 매달렸는지가 문제인 것입니다. 융은 이것을 무의식의 자동 반응이라 불렀고 이 자동 반응이 우리의 삶을 반복적인 고통으로 끌고 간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자유로워지기 위해선 이 무의식적 반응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무반응입니다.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주도권을 다시 나에게 되돌리는 선택입니다. 무반응이라는 단어는 어쩌면 차갑고 비인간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융이 말한 무반응은 감정을 무시하거나 외면하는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깊은 자기 통제와 내면의 평정에서 비롯되는 고도의 자각 상태입니다. 감정에 즉시 휘둘리지 않고 잠시 숨을 고르며 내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관찰하는 그 순간, 우리는 감정의 노예가 아닌 감정의 관찰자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관찰에서부터 평화가 시작됩니다. 진짜 평화는 외부의 침묵이 아니라 내 안의 침묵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은 당신이 계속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자극적인 뉴스, 강한 표현, 공격적인 관계, 모든 것이 당신의 감정을 끌어내려 하고 당신을 반응적인 존재로 만들려 합니다. 하지만 그 흐름에서 한 발 물러나 조용히 자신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처음으로 삶의 주도권을 되찾게 됩니다. 반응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외부에 휘둘리는 존재에서 내면의 주인이 됩니다. 이것이 칼 융이 말한 자기 셀프로 존재하는 삶의 핵심입니다. 그 삶은 결코 무기력하거나 무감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어떤 삶보다 깊고 선명하며 진실에 가깝습니다. 오늘 우리는 칼 융이 말한 내면의 평화를 위한 세 가지 심리적 비밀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무반응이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선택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정을 덜 느끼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느끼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이 여정을 따라온다면 당신은 이제 외부의 소음보다 내면의 고요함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그 고요함이야말로 당신을 삶의 중심으로 이끄는 가장 진실한 안내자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면 바로 자존심이 상하고 누가 내 한계를 지적하면 방어적으로 반응합니다. 기분 나쁜 말을 들으면 곧바로 분노가 치밀고 억울한 상황에 처하면 해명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칼 융은 이런 즉각적인 반응이야말로 무의식이 나를 지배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반응하는 순간 우리는 주체가 아니라 대상이 됩니다. 타인의 말과 행동이 나의 감정을 좌우하게 되고 나는 그 감정의 흐름 속에서 끌려다니는 존재가 됩니다. 반면 반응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다시 감정의 주인으로 돌아옵니다. 그것은 무기력이 아니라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내면의 권력을 회복하는 가장 본질적인 시작입니다. 무반응은 그 자체로 힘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을 해야 이긴다, 감정을 드러내야 상대가 깨닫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강한 사람은 모든 자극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 자신의 입장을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융은 이것을 의식의 개입이라고 불렀습니다. 무의식은 즉각 반응하고 의식은 관찰 후 선택합니다. 우리가 감정의 폭풍 속에서 잠시 멈추고 왜 이 말에 내가 이렇게 반응하는 걸까? 라고 자문하는 그 순간 우리는 무의식의 지배에서 벗어나 의식의 힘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감정 억제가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의 발현입니다. 이러한 무반응은 무감정과 전혀 다릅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정을 더 정밀하게 관찰하고 그 속에서 자유로워지는 기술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다고 느낀다면 그 감정을 즉시 드러내기보다 왜 그것이 나에게 그렇게 깊은 상처로 느껴졌는지를 바라보는 것이 더 깊은 치유로 이어집니다. 융은 이런 감정 속에는 과거의 상처, 인정 욕구, 열등감, 그리고 아직 통합되지 못한 그림자 셀프 섀도우가 숨어 있다고 했습니다. 무반응은 그 그림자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감정의 뿌리를 추적하는 내면 작업의 시작입니다. 삶에서 가장 강한 반응은 즉시 대응이 아니라 지연된 선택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당장 반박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곱씹고 필요할 때 정확히 표현하는 것. 그것이 감정의 주인으로서 사는 방식입니다. 융은 인간이 반응보다 관찰을 선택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성숙의 단계에 도달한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외부의 말과 시선에 즉각적으로 반응해 왔다면 오늘부터 그 패턴을 깨야 할 때입니다.
반응을 멈추는 그 순간 당신은 단순히 상황을 넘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진짜 힘을 되찾고 있는 것입니다. 무반응은 타인을 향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선언입니다. 나는 더 이상 감정에 끌려가지 않겠다. 나는 선택하겠다. 나는 내 감정의 주인이다. 이 선언을 반복할수록 당신은 외부의 자극보다 내면의 기준에 더 민감해지고 감정의 소용돌이보다 고요한 통찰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은 당신에게 질문합니다. 지금 이 반응이 진짜 필요한가? 아니면 그저 익숙한 감정의 되풀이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평화를 향한 첫 번째 문을 통과한 것입니다. 자존감은 우리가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미묘하고 깊은 무의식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나를 사랑해 라는 말보다 우리가 실제로 감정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자존감의 상태를 더 정확히 보여줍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했을 때 그 말 한마디에 즉각적으로 상처받고 불안해지고 그 사람의 인정을 다시 얻기 위해 애쓰게 된다면 그것은 겉으로 아무리 자신감 있어 보이더라도 내면은 여전히 외부 인정에 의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칼 융은 자존감이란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신뢰라고 말했습니다. 그 신뢰는 누군가의 평가에 따라 출렁이지 않고 스스로를 지지할 수 있는 힘에서 비롯됩니다. 무반응은 바로 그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가장 조용하지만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말로 설명하고 억울함을 해명하며 더 큰 소리로 자신을 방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방식은 오히려 우리의 불안을 더욱 노출시키고 외부의 시선에 휘둘리는 나약함을 드러냅니다. 진짜 자존감은 반응하지 않고도 자신을 신뢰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누군가의 비난에 반박하지 않아도 그 말이 나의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융은 진정한 자기 수용은 외부로부터 인정받지 않더라도 자신을 지지할 수 있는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는 말이 아닌 태도로, 반응이 아닌 내면의 정적으로 표현됩니다. 즉, 무반응이야말로 자존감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무반응은 감정적으로 단절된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안에는 강한 자기 공감이 숨겨져 있습니다. 내가 왜 이 말에 상처를 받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그 감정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않으며 지금의 나도 괜찮다고 조용히 다독이는 마음, 그것이 감정에 반응하지 않으면서도 감정을 인정하는 방식입니다. 융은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깊어질수록 외부 자극에 민감하지 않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즉, 무반응은 외면이 아니라 깊은 내면과의 연결, 그리고 자아에 대한 무의식적 신뢰에서 나오는 선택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필요 이상의 반응을 하지 않으며 내면에서 조용히 자신을 안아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존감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특히 많이 시험받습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쉽게 상처받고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성숙한 관계란 서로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가지는 관계입니다. 무반응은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 안에서 나를 지키는 태도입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거리를 둘 수 있다면 그것은 상대를 밀어내기 위함이 아니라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건강하게 이어가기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융이 말한 성숙한 관계는 감정적 충돌을 줄이는 기술이 아니라 충돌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나를 지킬 수 있는 내면의 힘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지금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고 있다면 반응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이 말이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가? 이 반응이 나의 자존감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떤 인정이 필요한가? 이 질문에 조용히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자존감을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수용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향이야말로 외부의 소음과 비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진짜 힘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무의식의 반복된 패턴 속에서 살아갑니다. 같은 사람에게 같은 상황에서 같은 방식으로 상처받고 또 같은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감정이 올라오면 곧바로 말하고 억울하면 바로 해명하고 비난을 들으면 방어적으로 돌아섭니다. 그리고 이런 반응 뒤에는 늘 후회가 따라옵니다. 왜 그랬을까? 조금만 참을걸. 칼 융은 이것이 무의식의 자동화된 회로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고통스럽고 불안한 이유는 이 회로가 우리의 선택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회로에서 빠져나오는 가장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이 바로 무반응입니다. 반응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반복되는 삶의 패턴을 깨뜨릴 수 있는 첫 번째 틈을 만들어냅니다. 무반응은 외부 자극에 대한 저항이 아니라 나의 내면이 선택할 수 있는 여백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즉시 반응하지 않으면 그 짧은 공백 속에서 사고가 개입되고 통찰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이 공간은 단지 감정 조절의 기술이 아니라 나의 삶을 다시 설계할 수 있는 기회의 창입니다. 융은 인간이 무의식의 패턴을 인식하고 거기서 벗어날 수 있을 때 진정한 개성화 individuation의 여정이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무반응은 이 여정을 가능하게 하는 심리적 혁명입니다. 익숙했던 감정 반응을 멈추는 그 용기, 그것이야말로 오랫동안 내 안에 숨어있던 무의식을 빛으로 끌어내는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감정과 생각, 행동이 한 세트처럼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착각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면 화를 내야 하고 내가 무시당했다고 느끼면 바로 상처받아야 하는 것처럼. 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을 멈추지 않고 바라볼 수 있다면, 감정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잠시만 머무를 수 있다면 우리는 그 반응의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으로부터 해방되는 방식입니다. 감정은 느껴야 하지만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무반응은 그 끌림에서 벗어나 나 자신을 다시 선택하는 심리적 공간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융은 또한 무의식의 반복을 멈추는 유일한 방법은 의식화라고 했습니다. 의식화란 내가 무엇에 반복적으로 반응하는지를 인식하고 그 반응의 뿌리를 이해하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무반응을 실천하는 순간 그 반응의 뿌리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나는 왜 매번 이런 사람에게만 끌릴까? 왜 비슷한 말에만 예민하게 반응할까? 이런 질문을 마주하고 답을 찾는 과정이 바로 자기 이해의 핵심이며 무의식의 구조를 다시 쓰는 일입니다. 무반응은 그 질문을 가능하게 하고 결국 삶의 방향마저 바꿀 수 있는 결정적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오늘 하루 동안 당신이 얼마나 많은 감정에 반응했는지 돌아보세요. 그리고 그중 몇 번은 진심에서 몇 번은 패턴에서 비롯된 것이었는지를 구분해 보세요. 그 구분이 가능해졌을 때 당신은 이미 무의식에서 한 걸음 나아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은 아주 작아 보이지만 삶의 반복을 깨는 가장 위대한 시작입니다. 무반응은 단순한 감정 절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을 새롭게 구성하는 의식적인 선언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무의식이 이끄는 삶이 아닌 내가 선택하는 삶을 시작할 때입니다. 우리는 흔히 반응을 멈추는 것을 무기력이나 냉담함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칼 융이 말한 무반응은 감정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잠시 거리를 두는 의식적인 태도입니다. 그것은 무의식의 자동 반응을 끊고 감정과 나 사이에 하나의 틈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이 틈은 무력함이 아니라 통찰의 공간이며 그 공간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됩니다. 반응을 멈추는 그 잠깐의 침묵 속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외부에 맡겨두었던 주도권을 다시 자신의 손으로 되돌려받습니다. 그것은 나는 지금 이 감정에 끌려갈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선택할 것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응답이기도 합니다. 무반응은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에서 비롯됩니다. 누군가의 말이 불편하게 들려도 바로 반응하지 않고 그 말을 내 안에서 다시 해석하고 정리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방어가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하는 진정한 내면의 성숙함입니다. 융은 이것을 자기 통합이라고 불렀습니다. 무의식의 그림자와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식하고 수용하여 자기로 통합해 나가는 과정. 무반응은 이 통합의 시작이자 감정의 노예가 아닌 감정의 주인이 되기 위한 심리적 훈련입니다. 그 훈련은 매 순간 선택의 반복을 통해 조금씩 쌓여나가며 우리를 더 깊은 평화의 단계로 이끌어줍니다. 삶에서 진짜 자유는 감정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데서 옵니다. 분노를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분노에 반응할지 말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
슬픔이나 불안이 찾아와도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그 감정의 메시지를 조용히 들어주는 용기. 무반응은 그 감정들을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태도가 아니라 오히려 그 감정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삶의 지혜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며 외부 세계가 나를 흔들 수 있는 여지를 점점 좁혀나가게 됩니다. 관계에서도 무반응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반응하지 않는다고 해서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응을 멈추었을 때 관계는 더 성숙해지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반응은 오해를 낳고 감정의 충돌을 확대하지만 무반응은 상대와의 사이에 여백을 만들어줍니다. 그 여백 안에서 우리는 상대의 말뿐만 아니라 그 말 뒤에 숨겨진 감정과 맥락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융은 관계란 거울이라고 했습니다. 상대를 통해 나를 보고 나를 통해 상대를 이해하는 구조. 무반응은 그 거울을 더 맑고 깊게 만들어주는 정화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무반응이란 단순히 반응을 자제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감정에 끌려다니던 삶에서 감정을 이해하고 선택하는 삶으로의 전환, 타인의 말에 휘둘리던 일상에서 자신의 내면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로의 변화. 이 변화는 단순한 태도 변화가 아니라 삶의 방향 전체를 바꾸는 존재 방식의 혁신입니다. 오늘 당신이 감정을 즉시 반응하지 않고 잠시 멈추는 그 한 걸음이 바로 그 혁신의 시작이며 그것은 곧 진정한 내면의 평화로 이어지는 문이 됩니다. 우리가 무반응을 실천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 안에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이 고요함은 단순한 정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이해와 통합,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진실한 연결에서 오는 내면의 평화입니다. 칼 융은 인간이 가장 깊이 연결되는 순간은 외부의 자극이 멈췄을 때라고 했습니다. 즉, 세상의 소음이 사라지고 나의 반응이 멈췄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고요함 속에서는 억압되었던 감정들이 천천히 떠오르고 왜 내가 그토록 반복적으로 상처받아 왔는지, 왜 특정 상황에서만 유독 불안해졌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들이 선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반응들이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훈련받아온 방식이었음을, 그리고 그 방식은 대부분 나를 보호하려는 무의식의 방어였음을. 그러나 이제 나는 더 이상 그 방어에 갇힐 필요가 없습니다. 무반응은 나를 보호하되 동시에 나를 해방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그것은 나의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면서도 그것에 끌려가지 않는 심리적 중심의 회복입니다. 융은 이것을 자기 셀프로 존재하는 상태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흔들리는 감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갖는 것, 외부의 평가 속에서도 나를 믿는 감정의 자립입니다. 이러한 무반응의 힘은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듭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깊은 공감과 경계를 동시에 유지할 수 있게 되고 감정적으로 충돌하지 않으면서도 진심을 전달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일에서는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주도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어떤 변화 속에서도 나를 잃지 않는 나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정이 들끓는 상황 속에서도 잠시 멈추고 자신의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관계, 어떤 환경에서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 스스로 안에서 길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무반응은 외면이 아니라 내면과의 깊은 연결입니다. 그것은 타인과의 단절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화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은 고통과 불안을 통과한 자만이 도달할 수 있는 깊은 자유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큰 반응이 아닙니다. 더 정확한 해명도, 더 강한 표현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 내면의 고요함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용기, 그 고요함 안에야말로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진짜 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 질문을 바꾸어야 할 시간입니다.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가 아니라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이 감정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지금 이 반응이 나를 성장시키는가? 반복시키는가? 이 질문에 조용히 그러나 진심으로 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무반응의 진짜 목표이며 평화를 향한 가장 근본적인 접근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탄생하는 진짜 나, 그 존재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융이 말한 자기 실현이며 당신의 삶을 근본부터 바꾸는 심리적 혁신입니다. 당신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무반응은 회피가 아니라 선택이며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주체적으로 다루는 방법이라는 것을. 칼 융이 평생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삶은 외부를 통제함으로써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구조를 재편함으로써 변화한다. 당신이 지금까지 반응하며 살아왔던 모든 순간들은 사실 무의식의 자동 회로였으며 당신을 반복적인 고통으로 되돌리는 심리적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그 회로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것이 무반응이라는 조용한 혁명의 시작입니다. 이제 당신은 감정에 끌려가지 않으면서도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타인의 말과 시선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그 말 뒤에 숨겨진 나의 상처와 욕구를 바라볼 수 있는 힘, 관계 속에서 감정을 폭발시키는 대신 침묵 속에서 자신을 지키며 중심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내면의 힘이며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의 증거입니다. 무반응은 나를 억누르는 도구가 아니라 나를 회복시키는 통로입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움직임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타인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보여야 할까를 고민하는 대신 나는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에 집중하는 사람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소란스러워도 당신 안에는 고요함이 흐르고 있고 그 고요함은 더 이상 깨지지 않을 것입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의식화된 무의식은 운명을 바꾼다. 당신은 지금 그 의식화를 시작했고 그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더 이상 같은 패턴을 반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반응하는 존재가 아니라 선택하는 존재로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매일 반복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첫 감정을 마주하는 순간, 누군가의 말에 흔들릴 뻔한 순간, 관계에서 갈등이 생긴 순간, 그 모든 순간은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나는 반응하지 않겠다. 나는 이 감정을 이해하겠다. 나는 나의 중심을 지키겠다. 이 선언을 하루에도 수차례 반복하는 그 사람이 결국에는 흔들리지 않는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됩니다. 그 중심은 당신이 만들어야 하고 당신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 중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그리고 당신이 삶의 중심을 되찾고자 하는 이 여정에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공감은 또 다른 이의 마음을 일깨울 수 있으며 그 울림은 다시 새로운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과 연결되는 조용한 연대입니다. 당신의 그 작은 움직임이 누군가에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연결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함께 고요함 속에서 더 단단한 나로 살아가 봅시다.